안녕하세요. 루땐에서 요가 수업을 진행하고 있는 강사 양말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찌뿌둥한 척추와 잠들어있던 근육에 숨을 불어넣는 데일리 요가 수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뒤꿈치를 배꼽과 일직선으로 맞춰 앉고 엉덩이를 들썩해서 좌우 균형을 맞춰줍니다. 어깨를 뒤로 돌려 낮추고 손바닥이 천장을 향하도록 양손 무릎 위에 가볍게 올려둡니다. 척추를 반듯하게 세우고 턱끝을 살짝 당겨 두 눈 지그시 감을게요. 호흡하실게요. 코로 숨을 마시면서 갈비뼈를 크게 부풀려 보실게요. 코로 숨을 내쉬면서 갈비뼈를 하나하나 닫아냅니다. 다시 한번 숨 마시면서 정수리는 위쪽으로 계속해서 길어질게요. 천천히 숨 내쉬면서 복부는 안쪽으로 조금 더 조여봅니다. 마지막 한 호흡 더 숨 깊게 마시면서 내 몸속 가득 산소로 채워봅니다. 내쉬는 호흡 가늘고 길게 멀리까지 나의 호흡을 보내보실게요. 이제 손가락 발가락 꼼지락꼼지락 움직여서 몸의 의식을 깨워주시고 두 눈도 떠주실게요. 오른쪽 손끝을 길게 뻗고 왼손으로 오른쪽 귀를 감싸서 숨 마시면서 척추 길게 내쉬며 지그시 오른쪽 귀가 천장 쪽을 향하도록 숨 마시며 살짝 힘 푸셨다가 내쉬며 왼쪽 겨드랑이를 바라봅니다. 숨 마시며 정면, 손 방향을 바꿔볼게요. 왼손 끝 뻗고 숨 마시며 척추 세워내고 내쉬며 지그시 고개를 오른쪽으로 당겨줍니다. 숨 마시며 힘 살짝 풀고 내쉬며 오른쪽 겨드랑이를 바라봅니다. 정면으로 돌아오시고 양손 깍지 껴서 뒤통수. 숨 마시며 팔꿈치 열고 내쉬며 턱을 쇄골 쪽으로 당길게요. 어깨 긴장 풀고 마시는 숨에 팔꿈치와 가슴을 활짝.
내쉬며 팔꿈치 모아 턱을 쇄골 쪽으로 당겨주실게요. 마시며 팔꿈치 열고 가슴을 하늘 쪽으로 시선은 사선 멀리 보실게요. 한 번 더 내쉬는 숨에 턱을 쇄골 쪽으로 시선은 배꼽 바라보실게요. 마시면서 팔꿈치를 활짝 열어냅니다. 천천히 정면. 양손은 풀어냈다가 어깨 위에 가볍게 올려둘게요. 숨 마시면서 팔꿈치를 모아 올라오고 내쉴 때 날개뼈 조여서 내려옵니다. 마시며 둘, 팔꿈치로 큰 원을 그리듯이. 마지막 셋. 이번엔 반대쪽으로 숨 마실 때 팔꿈치를 크게 열고 내쉴 때 앞으로 모아 내려오실게요. 둘, 가슴을 활짝 열고 마지막 셋. 양손을 가볍게 털어냅니다. 양손 바닥에 두고 한 손 한 손 앞으로 짚어 내려가실게요. 이마를 바닥에 두고 열 손가락으로 바닥을 가볍게 밀어 꼬리뼈가 뜨지 않도록 꾹 눌러줍니다. 어깨와 뒷목의 긴장을 낮출게요. 한 손 한 손 상체에 올라오시고 오른다리를 팔꿈치로 받쳐 가슴 앞에서 앉습니다. 숨 마시며 척추 세우고 내쉬며 다리를 몸쪽으로 당겨주실게요. 마시며 힘 풀고 내쉬는 숨에 지그시 당깁니다. 마지막 호흡 마시면서 척추 세우고 내쉬며 천천히 몸쪽으로 당겨줍니다. 이제 오른다리를 조심스럽게 내리고 왼다리를 안아줍니다. 엉덩이 들썩해서 척추 세우고 내쉬는 숨에 몸쪽으로 지그시 당겨줍니다.
마시며 힘 살짝 풀었다가 내쉬며 다리를 당길 때 왼쪽 좌골 자극에 집중해 보실게요. 한 호흡 더. 숨 마시고 내쉬며 천천히 다리를 당겨 볼게요. 천천히 다리를 내려주시고 양손으로 앞을 짚어 테이블 자세로 옵니다. 어깨 아래 손목, 골반 아래 무릎이 위치해 있고 무릎 간격을 골반 넓이 정도로 양발가락 콕콕 찍어 자세 취해 주실게요. 마시는 숨에 척추를 아래로 지그시 누르고 가슴을 앞으로 밀어줍니다. 내쉬며 등을 둥글게 말아 시선은 배꼽. 한 번 더 마시며 척추를 아래로 가슴은 끌어올릴게요. 내쉬는 호흡에 등을 둥글게 말고 복부를 위쪽으로 끌어당깁니다. 마지막 숨 마시며 가슴 밀고 시선은 멀리. 호흡 깊게 내쉬며 척추 마디마디 둥글게 끌어올릴게요. 천천히 정면으로 돌아옵니다. 발가락을 매트에 콕콕 한 보나 반보 정도 앞으로 걸어 들어오시고 숨 깊게 내쉬면서 뒤꿈치를 무겁게 누를게요. 고개 도리도리해서 목 긴장을 풀고 시선은 나의 다리 사이에 둡니다. 호흡 깊게 하시면서 내쉴 때마다 척추는 아래쪽으로 길어집니다. 이제 양손 사이 보시고 오른발을 손 사이로 가져올게요. 무릎 아래에 발목이 오도록 골반도 수평으로 맞춰줍니다. 손끝 세워 균형을 잡고 마시며 상체에 올라올게요. 어깨 뒤로 돌려 낮추고 이때 배꼽을 끌어당겨줍니다. 허리가 많이 꺾이지 않도록 복부를 안쪽으로 당겨 척추를 세워낼게요. 손끝까지 뻗어서 에너지 전달. 숨 내쉬며 오른쪽 무릎을 90도 정도로 낮춰볼게요. 왼쪽 다리는 곧게 펴고 호흡 유지.
3, 2, 1. 상체 숙여 양손 바닥 터치. 왼손을 오른발 옆 가까이로 가져오실게요. 오른손으로 무릎을 짚어 마시면서 상체를 오른쪽으로 돌려 가슴 끌어올리고 내쉬면서 천천히 오른손을 천장 쪽으로 뻗어주실게요. 시선은 손끝 따라갑니다. 호흡. 천천히 오른손 바닥 터치. 마시며 오른발을 뒤로 가져와 내쉬는 숨에 뒤꿈치 무겁게 눌러낼게요. 호흡 깊게 유지하실게요. 목 긴장 한 번 더 풀고 어깨도 많이 올라가지 않게 최대한 넓게 쓰실게요. 이번엔 양손 사이 보시고 왼발을 가져옵니다. 무릎 아래 발목, 손끝을 세워 균형을 잡고 천천히 상체에 올라옵니다. 어깨는 뒤로 돌려 낮추고 숨 마시며 배꼽 끌어올릴게요. 시선은 정면 한 점 바라보시고 내쉬는 숨에 무릎을 90도 정도까지 낮춰봅니다. 호흡. 뻗어진 오른다리는 곧게 펴주시고 상체가 앞으로 쏠리지 않도록 배꼽부터 정수리까지 수직으로 길어집니다. 양손 바닥 터치. 오른손을 왼발 가까이 가져오실게요. 왼손으로 무릎을 짚고 마시는 숨에 상체를 왼쪽으로 돌려냅니다. 오른손으로 바닥 미는 힘 사용할 거예요. 내쉬면서 천천히 왼손은 천장 쪽으로, 시선은 왼손끝 바라봅니다. 숨 마시고 내쉴 때마다 오른쪽 복부와 왼쪽 허벅지가 가까워지는 느낌으로 왼손 바닥 터치, 바닥을 밀어서 왼발 뒤로 가져옵니다. 한 보나 반보 정도 걸어 들어오시고 깊게 내쉬면서 무게중심을 뒤꿈치 쪽으로, 어깨와 목 긴장 낮추고 열 손가락으로 바닥 밀며 꼬리뼈는 사선 위로 뻗어냅니다. 양손 사이 바라보시고 한 발 한 발 손 사이로 모아옵니다. 손끝을 세우고 숨 마시면서 꼬리뼈부터 뒷목까지 등을 평평하게 쭉 펴보실게요. 숨 내쉬며 양손을 발날 옆, 목 긴장을 툭 풀고 시선은 정강이 사이에 둡니다. 척추를 아래로 길게. 이제 무릎을 살짝 접어 등을 둥글게 말며 천천히 머리를 마지막으로 올라옵니다. 양발 간격은 골반 넓이 정도로, 발끝은 바깥쪽으로 열리지 않게 정면을 향하도록 서주실게요. 양손 골반, 허리 쪽보다는 나의 다리가 접히는 부분을 잡아줍니다. 숨 마시며 척추 세우고 내쉬는 숨에 골반 접으며 90도 정도까지 내려오실게요. 이때 등이 둥글게 말리지 않도록 꼬리뼈를 위쪽으로 들어 올리며 등을 평평하게 숨 마시며 올라오고 한 번 더 호흡 내쉬며 골반 접어 내려옵니다. 뒤쪽 햄스트링의 자극을 느껴보실게요. 마시면서 올라왔다가 내쉬며 등 평평하게 유지하며 90도로 내려옵니다. 무릎을 곧게 펴주실게요. 그 상태 그대로 한 손 한 손 풀어서 검지와 중지로 엄지발가락을 고리 걸어 잡습니다. 엄지발가락 꾹 누르고 숨 마시며 척추 평평하게 내쉬며 팔꿈치를 바깥쪽으로 접고 시선은 정강이 사이에 둡니다. 뒤쪽 햄스트링 자극에 집중하실게요.
천천히 팔꿈치 펴고 한 손 한 손 골반 잡고 상체 올라옵니다. 양발 모았다가 오른발을 옆으로 넓게 열어 오른쪽 벽을 보고 섭니다. 다리 간격은 골반 넓이의 1.5배에서 2배 정도. 오른발은 90도 밖으로 열고 왼발 끝은 정면, 골반의 정렬도 정면으로 맞춰줍니다. 마시는 숨에 양손을 수평으로 들어 올립니다. 내쉬는 숨에 천천히 오른쪽으로, 이때 골반이나 상체가 앞으로 쏟아지지 않도록 정렬 유지하며 내려올게요. 오른손은 무릎에 기대지 않습니다. 시선은 왼쪽 손끝. 마시며 천천히 상체 올라와 양손 골반. 반대쪽 진행할게요. 오른발 정면, 왼발 끝을 90도 밖으로 열고 골반도 정면으로 정렬. 숨 마시며 양손 수평. 내쉬는 숨에 왼쪽 C커브 만들며 내려갑니다. 시선 오른쪽 손끝 따라가고 골반과 상체 계속해서 정면으로 끌어올릴게요. 호흡 마시며 천천히 올라와 양손은 다시 골반. 오른발을 왼발 옆으로 가져와 발을 모아 섭니다. 발바닥을 무겁게 눌러주시고 척추를 바르게 세웁니다. 어깨 뒤로 돌려 낮추고 숨 마시고 내쉬는 숨에 무릎 접을 거예요. 이때 무릎이 발끝을 넘지 않도록 꼬리뼈를 사선 아래로, 허리는 과하게 꺾이지 않도록 복부를 안쪽으로 당겨줍니다. 숨 마시며 양손 길게 하늘로 뻗어줍니다. 시선은 양손 사이. 어깨는 최대한 낮추고 호흡.
무릎 살짝 펴고 내쉬며 양손 길게 뻗어 배, 가슴, 이마 순으로 하체와 상체 가까워집니다. 마시며 손끝 세워 척추 쭉 펴냈다가 양손 바닥에 두고 한 발 한 발 뒤로 무릎을 내리고 손바닥으로 바닥을 밀며 꼬리뼈를 뒤꿈치 위에 둘게요. 어깨와 팔꿈치 긴장을 풀고 꼬리뼈는 최대한 뒤꿈치와 가깝게 꾹 눌러줍니다. 척추 사이사이 이완해주시고 뒷목의 긴장도 풀어주실게요. 이때 엉덩이가 많이 뜨시는 분들은 이마에 주먹을 대고 진행하실게요. 편안하게 호흡을 유지합니다. 천천히 등을 둥글게 말아서 머리를 마지막으로 올라오실 거예요. 편하신 쪽으로 엉덩이를 낮춰 그대로 다리를 펴고 자리에 눕습니다. 고개 도리도리, 어깨 들썩들썩, 골반도 들썩들썩 움직여서 나의 몸을 가장 편안한 상태로 만들게요. 양 손바닥은 하늘을 향하도록 엉덩이와 약간 떨어진 곳에 가볍게 둡니다. 발가락은 바깥을 향하도록 살짝 열어둡니다. 두 눈을 감고 얼굴을 편안히 할게요. 코로 숨을 마시고 코로 숨을 내뱉습니다. 일정한 호흡을 유지합니다. 미간과 턱을 느슨히 하고 뒷목과 어깨, 팔꿈치와 손목, 손가락 마디마디, 손끝의 감각을 느껴봅니다.
나의 허벅지, 무릎, 발목과 발가락 마디마디의 힘을 의식적으로 풀어낼게요. 따뜻한 온기가 몸 전체로 퍼져나갑니다. 숨을 마실 때 맑은 공기가 몸속 가득 채워지고 몸 구석구석을 지나 내쉬는 숨에는 불필요한 생각, 걱정, 스트레스를 비워냅니다. 온몸이 바닥에 스며드는 듯한 느낌, 마음이 점점 편안해집니다. 이제 손가락, 발가락을 꼼지락꼼지락 움직여서 몸의 의식을 깨우고 두 눈을 떠주실게요. 머리 위에서 깍지 껴서 기지개를 쭉 펴주실게요. 힘 툭 풀었다가 한 번 더 전신을 쭉 늘려줄게요. 다시 한번 힘 툭 풀어냅니다. 양 무릎을 가슴 앞에서 안고 좌우로 흔들흔들 등 뒤의 감각을 느껴봅니다. 천천히 오른쪽으로 돌아 누워 왼손으로 바닥 밀며 머리를 마지막으로 올라와 앉습니다.